그래서 나도 한번 입어봤다? 좀 신세계이긴 함. 여름 팬티 젖으면 찝찝하잖아. 자, 우리 화이팅! 사 쿼터!
나는 다 다음에 들어갈게.
응?
바로 뛰어. 난 다 다음에 들어가.
오! 성현이 형 끝났어? 몰라요? 더 하지?
더, 더 할 것 같은데?
한 게임 더 할걸?
오우, 오우.
상현! 둘! 상현의 일.
그 확실히 진짜 자체적으로 훨씬 재밌다.
그럼 승부욕이 있잖아.
아, 저 센터분 씨씨 되고 오네. 어, 우리 팀 한 번.
누, 누구?
삼 번.
아, 그, 어, 창우 형.
음.
창우 형 좋지. 근데 오늘 또 창우 형 유난히 잘하는데?
아, 그래?
까비.
그거 왜 그런 줄 알아?
뭐가?
그거 왜 그런 줄 알아?
아니? 싫어, 얘기하지 마. <laughs>
야, 진짜 왜?
와, 슛 지기네. 어, 런닝크루 모션 나왔다. 윤현이 형. 그렇지. 아, 윤현 앞에야. 그래. 아, 윤현이 형. 윤현이 형 그거야. 미쳤다. 그래, 웃으면 분위기 좋아요. 웃으면 분위기 좋아요.
웃어, 웃어, 웃어잉. 그래?
오, 옷 이쁜 거 샀네요. 이떤 거, 이떤 거.
나 어차피 안 먹었어.
사랑해, 사랑해 사세요 뭐.
나가세!
와, 진짜 누구세요?
누구지?
저 사람 누구야?
윤현이 형 몸에서 나가.
근데 우리 오늘 다 누구야?
어우, 오늘 창호 왜 이렇게 잘해?
남 선생 가나?
창호 원래 잘해.
오.
그런가?
Good shot.
창호 약간 underrated 돼서 그래. 창호가 열심히 안 해서 그래.
Underrated boy야? 저 헤어밴드 하니까 갑자기 개 잘해 보이네.
제가 열심히 안 하면 진짜 존나 그 식물인간 같고 열심히 하면 존나 잘한대.
음. 나 처음에 거기서 봤잖아요. 태장 국민.
음, 아 거기
근데 그때는 우리 다 같이 못했지 뭐.
아 그때까지만 해도 의욕이 없, 없, 없었어.
음. 아.
제가 다치는 걸 극도로 싫어해가지고
아, 그럴만해. 다친 거 무섭지.
그냥 제 발목에 철심 박았던 적이
농, 농구 때문에?
부러져가지고.
농구 때문에?
아니? 군대에서.
아이고야. 존나 억울했겠다.
아니 아니야 형 안 불었어요. 형 안 불었어요.
가게요, 성현이?
어. 나 내일도 내일 내일 티엔티 가야 돼가지고.
어, 가시게요?
아, 오랜만에 가나 보네?
아 이제 격주로 가. 격주.
음.
손만, 손만!
여기 한번 티엔티
손만!
아, 그렇게 격주로? 난 매주 보고 싶은데, 성현이 형.
그거 그 빅이 없어서 그래.
근데 그것도, 그것도 분명히 있긴 있는데, 형이 있긴 있어야 돼.
빅이 빅이 있으면 이제 나 생각도 안 나. 창호야 슛이다!
달려주니까.
됐다! 아유 이 새끼. 아유 이 새끼.
오! 미친 수비.
진짜 좀만 힘내.
진짜 안 힘들어.
씨, 아니 뭐 저기 아니 뭘 지시하는 거야 씨.
야, 보내는 거야, 보내는 거야.
아니 뭐라는 거야.
자기한테 오지 말라고.
오 이거 하려고 이거 좋았다. 아! 아!
아, 윤현이 형 때문이야.
이건 윤현이 형이 주, 주찬이 조종해서.
아, 진짜. 무인도 보내가지고. 무인도면 좋은 거네요. Good D! 와, 볼줄 존나 좋은데.
뛴다, 뛴다. 아이, 깜.
아! 왜? 차재혁 없어서?
뒤에서 콜 좀만 해줘도 내가 봤을 때는 파이팅 갑자기 다시 생겨.
그니까.
너무 조용해가지고.
조용해서, 조용해서 그런 것도 같아.
음.
가보자, 윤형 가보자. 삼 점은 아니야, 오케이. 오펜스래, 오펜스!
화이트 볼, 화이트 볼.
오펜스래, 오펜스. 까비, 까비. 어.
오펜스.
주찬이 형 거?
응, 주찬이가
아. 아, 저분 잘해. 스텝이 좋아. 떼용! 까비! 오! 이거 되면 인정. 오케이! 이게 사 쿼터죠.
근데 점수 엄청나게 많다, 애초에.
그러게. 다음 게임 한, 하나 하겠지?
어.
나이스 성무요! 어호호호!
당연히 good!
와, good shot.
어우, 좋아.
와우!
진짜 좋았다.
잘한다.
One shot!
가자! 좀, 좀, 좀 많이 잘하는데, 오늘? 사 쿼터 끝.